안녕하세요. 스타 인터뷰다의 이다희입니다. 오늘은요, 감성 트로트 마중으로 열일 행보 중인 가수 정다경 씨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제 지난 오월에 발매한 곡이죠.
네.
마중으로 열일 행보 중이신데요. 서정적인 연주에 또 강렬한 비트까지 더해진 기존 트로트랑은 또 다른 느낌의 곡이더라고요. 딱 이 곡 처음 들었을 때 어땠나요?
예전부터 이런 장르의 노래를 제가 만들어 보고 싶었었는데 또 감사하게도 제가 여러 프로그램에서 춤추면서 노래하는 무대가 많았거든요. 근데 그런 무대를 제 노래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근데 이번에 히트곡 제조기인 또 알고 보니 혼수상태 작곡가분들이 함께 또 도와주셔가지고 또 아주 좋은 노래가 탄생이 됐고요. 또 춤과 노래를 같이 접목시켜서 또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, 엄청 또 힘들지만 그래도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
그리고 또 가사도 너무 좋던데요.
네.
네. 나는 님을 맞으러 마중 간다.
네.
한순간 꿈이라 해도 님이 알아보실 수 있게 달빛 들어 날 비추네.
네. 날 비추네.
와, 가사가 예술인데 이게 정다경 씨 솜씨라고요?
네. 네. 엄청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거나 아니면 반려견을 떠나보냈을 때 많은 분들께서 꿈속에서라도 볼 수 있었으면 라는 대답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마음을 좀 담아서 그 꿈속에서 약간 흐릿흐릿한 그런 느낌을 달빛 들어서 날 비춘다, 좀 더 밝게 볼 수 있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사를 좀 적어봤어요. 그 마음을 담아서.
그 감성을 살려서 혹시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?
님이여 어서 오소서 어서 내게 오소서 나는 님 맞으러 마중 간다. 한순간 꿈이라 해도 알아보실 수 있게 달빛 들어 날 비추네.
너무 좋은데, 근데 사실 기존 정다경 씨의 히트곡 하니바람이랑 좋습니다랑은 전혀 다른 분위기의 곡이에요.
네. 네.
이번 변신에 또 눈길이 가는 게 바로 그 정다경 씨의 살랑살랑거리는 단아한 안무예요.
네. 네.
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정다경 씨가 한국무용을 전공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지 선이 참 곱고 아름다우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
제가 한국무용과 접목해서 안무도 같이 참여해서 만들었거든요. 네.
오, 직접 안무를 하신 거예요?
같이 안무 선생님과 함께 콜라보로 안무를 짰어요.
네, 네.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이 노래와 저, 제가 뭔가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.
아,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네. 이런 성숙한 매력을 또 뽐내고 계십니다. 근데 네. 아니나 다를까 어느덧 십 년 차 가수더라고요.
지금까지도 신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 트로트 장르가 어, 한 또 저의 윗분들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이 많이 또 들어주시고 찾아주시잖아요. 근데 그분들의 감성을 건드리기엔 제가 그 감성을 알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정말 매 순간이 무대를, 매 순간 무대를 아, 이게 잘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많이 배워가고 있어요. 그래서 매 순간이 아직도 신입인 것 같은, 신인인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네, 하고 있어요. 뭔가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그런 과정이. 그래서 앞으로 십 년 뒤, 이십 년 뒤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네.
언니 같고 이제 친구 같고 또 동생 같은 친근한 매력이 느껴지는데요.
네. 아, 그런가요? <laughs> 네.
네, 그게 또 정다경 씨의 또 다른 매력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네. 또 실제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친근하게 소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 제가 생각을 해보니 네. 그 단독 콘서트를 아직 못했어요. 근데 단독 콘서트를 왜 못했을까 이제 스스로 자책하기보다 어, 조금 더 제가 발전하고 싶어서 스스로를 어, 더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점점 커버곡도 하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, 또 보고 싶은 모습들을 그렇게 제 스스로 찾아가면서 만들어 갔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커버 영상을 봤는데요. 구십 년대 가요부터 걸그룹까지 네. 정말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커버하시더라고요.
네.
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커버 영상이 식당에서 부른 청상연이에요.
아, 아.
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.
어떻게 고기불판 앞에서 네. 그렇게 애절한 락 발라드를 부를 수가 있는지 너무 멋있고 신기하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.
저는 사실 항상 스튜디오나 아니면 무대나 뭔가 그런 곳에서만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는 좀 틀에 박힌 고정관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, 또 새롭게 그렇게 다가가서 고기 앞에서 그렇게 편안하게 노래를 부르니까 어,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어요.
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. 그 자리에 있었던 그분들 너무 부럽습니다.
네. 아, 그 최대한 실례가 안 되게 조용히 불렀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, 네.
그렇군요. 지금 고기 불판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 그 야자한 감성을 살려서 천상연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. 네, 지금 약간 더운 게 고기불판 앞에 있는 것 같거든요.
아, 그러네요.
네. <laughs> 그래서 천상연 그 느낌을 살려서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, 널 잊을 순 없을 거야. 미안해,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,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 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. 어, 뜨거워. 네, 여기까지.
와, 와, 진짜 너무 좋은데요?
왜 이렇게 덥죠? <laughs> 왜 이렇게 덥죠?
아, 너무 후끈후끈 이제 정다경 씨의 가창력으로 인해 이 분위기가 후끈후끈 달아올라서 네, 커버 영상으로 젊은 세대에게 이제 사랑을 받고 있고 여섯 시 내 고향 리포터로 또 어르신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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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후끈후끈합니다. 네. 네.
정다경 씨를 보면 어떤 말씀을 많이 해주시나요?
의외로 잘 몰라보시는 거예요.
어? 진짜요?
네. 근데 어, 정다경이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알아보시더라고요. 그만큼 제가 친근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상시에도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친근한 이미지? 라고 생각해서 저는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해 주세요.
이렇게 음반 활동에 또 리포터 활동에 커버 영상 촬영까지 너무 강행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뿜뿜하는 정다경 씨지만 그래도 때론 힘들 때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아, 사실은 일이 없는 게 힘든 겁니다.
음.
네. 그러니까 오히려 어, 지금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어서 그걸로 제가 더 힘을 얻어요. 네, 왜냐면은 오히려 쉬어, 쉬어봤자 저한테 좋을 것도 없고, 저는 오히려 거기서 쉬면 쉴수록 사람이 더 나태해지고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리포터도 활동하고 유튜브도 하고 또 저 혼자 스스로 계속 일을 만들면서 그래서 점점 더 활력도 생기고 행복이 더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
저도 오늘 다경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너무나도 다경 씨 매력에 푹 빠지는 시간이었는데요.
감사합니다.
네, 퐁당 빠졌습니다. <laughs> 다경 씨는 어땠나요?
어, 사실 이렇게 어, 오랜만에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이런 인터뷰를 안 하면 저의 마음과 또 저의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고 생각해요, 사실은. 근데 이 오늘 어, 다혜님도 보고 또 이렇게 소중한 인터뷰 시간을 어, 만들어서 저는 좀 좋은, 좋았던 것 같아요, 너무너무.
네, 정다경 씨와의 데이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엠씨 다혜였고요.
정다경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